남북회담 그리고 남북 정상회담, 뭐 북미회담, 그리고 엊그제 있었던 북한과 중국 간 회담, 이런 의미가 뭐냐 도대체 볼 때 저는 작년 십일월에 그 러시아 푸틴이라는 사람이 만든 그 발다이 클럽이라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이제 그 다보스 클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얘기를 하면서 동북아와 관련해서 어떤 얘기를 좀 해달라. 동북아 질서의 특징이 뭐냐? 그래서 저는 세 가지 모순이라는 제목을 달아서 얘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세 가지의 모순이 있다. 첫 번째 모순은 뭐냐면 이 평화를 늘 얘기를 하는데 지도자들이 평화를 얘기 안 하는 지도자가 없습니다. 평화의 중요성을 얘기하는데. 근데 또 전쟁에 관련돼서 평화를 준비하라면 준비, 평화를 원하면 전쟁을 준비하라는 얘기를 계속 하거든요. 이 평화와 전쟁의 문제에 있어서 상당히 모순적인 부분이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그 뭐 양쪽 다 일리가 있습니다. 음, 많은 분들이 뭐 우리도 보면 굉장히 강하게 말씀을 하시면서 전쟁을 준비해야 평화가 온다. 그래서 항상 적용이 가능한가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 평화와 전쟁, 전쟁과 평화의 문제 좀 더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한구, 한반도에서의 전쟁과 평화의 문제에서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발언권이 너무 없었습니다. 정작 우리가 여기서 살면서 평화와 전쟁의 문제는 우리의 삶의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발언권이 없었다. 이런 부분에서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것은 전쟁과 평화의 문제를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하고 우리가 그래도 얘기할 수 있고 우리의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정도의 의미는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모순이 뭐냐면 상생공영, 함께 잘 살자, 함께 부자가 되자 늘 얘기를 하는데 자국 중심의 자기 이기주의적인 정책에 오히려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국도 마찬가지고 뭐 중국이 항상 그러죠. 시진핑 주석이 일 대일로 얘기하면서 이건 뭐 독주가 아니고 뭐 합주다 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하면 독주를 많이 하거든요. 다니면서 혼자 연주를 합니다. 피아노 뭐 같이 치고 이 뭐 하모니를 이루는 게 아니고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이 굉장히 함께 잘 산다고 하면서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것처럼 통상 거의 전쟁 수준의 이 무역전쟁, 통상전쟁이 이루고 있는데 이래 가지고 어떻게 이 함께 잘 사는 게 되겠느냐. 또 하나 이제 세 번째 이 모순은 역시 운명 공동체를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합니다. 각 지역이 함께 잘 살아야지, 그리고 협력을 해야지. 안 그러면 우리 전부 다 망한다. 시진핑이라는 사람이 미국의 최고 지도자를 만날 때마다 하는 얘기가 중국과 미국이 충돌하면 인류의 재앙이다.
저는 일정 부분 맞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러면서 자기들이 민족주의와 그 애국주의와 이런 부분을 계속 강조를 하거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각 국가별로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일, 중국도 좀 화들짝 놀랬고 일본도 놀랬고 이런 모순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는 계기가 좀 되지 않았나라는 그런 의미를 저는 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남북 북미 앞으로 벌어질 정상회담의 성공적인 이 추진 조건이 뭘까? 라는 부분에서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북한의 진의를 어디까지 믿고 어떻게 수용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이건 아주 굉장히 큰 우리 국가의 여론 뭐 의견의 문제인데, 기존 행태의 불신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 새로운 제안에 대한 신뢰가 거의 어렵습니다. 어떠한 제안을 하더라도 저 뭐 한두 번 속아봤냐라는 인식을 너무 확 가지고 있으면 출발 자체가 안 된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부가 여러 가지로 뭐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돌파구는 찾았다. 이게 초기 단계에서. 근데 초기, 초기 단계에서는 이제 돌파구를 마련하는 건 좋은데 이것이 진척되는 협상 과정에서는 정말 신중한, 저는 이제 초기, 중기로 하는데 약간 들뜨면 안 된다 라는 생각이 있고요. 그 다음에 후속 조치가 예를 들어서 있을 거 아닙니까? 어떤 형태로든지 완전히 뭐 망하지 않는다면. 근데 이것도 점진적, 단계적. 제가 구십일 년도부터 여기 전성훈 박사님하고 통일연구원 제 첫 직장입니다. 구십일 년도에 남북합의서 만들고 할 때 저도 보고서를 쓰면서 제가 계속 강조했던 점진적, 단계적. 생각만 가지고 남북관계 풀릴 것 같으면 우리가 전부 다 끼어안고 일주일만 울면 통일되지 않겠느냐. 그 현실은 그렇지 않다. 제발 좀 정권 차원을 넘어서 점진적이고 단계적이고 넓게 길게 보자. 근데 정권들이 잡으면 굉장히 급해요. 뭔가 이 단기적인 성과를 내기 위해서. 근데 이 정부도 만약에 그런다면 이거는 성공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역시 이제 정책 추진 방향하고 국민 여론 간에 어떻게 화목을 이룰 것인가. 특히 보수 진보의 최소한의 화해를 어떻게 이룰 것이냐. 뭐 이쪽에서는 뭐 잘 안 되길 바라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정치권에서 싸우는 걸 보면 아 진짜 저쪽은 안 되길 바라는 거고 이쪽은 무리하고, 이것을 바라보는 국민들은 너무 어렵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하면 보수와 진보의 똑같은 국가 걱정을, 나라 걱정을 하시는 분들인데 어떻게 하면 저분들의 의견이 모아질 수 있을까? 저는 투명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거기 참여하는 주체를 최대한 초기 단계가 아닌 중기 단계에서 좀 넓혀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는 게 뭐냐면 회담을 하는데 통일부가 안 보이고 외교부가 안 보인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실제로 제가 보면 외교부 하는 일이 별로 없어요. 통일부도 그렇습니다. 물론 이분들은 후속 조치가 되면 쫙 밀고 나갈 겁니다. 초기 단계에서는 모든 부처가 참여할 수 없는 거는 그건 뭐 기본적인 상식이죠. 그러나 실질적으로 이게 움직여지는 것이 이 국민들이 바라보는 국민들이 납득할 만큼 뭔가 잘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신경을 써야 된다. 안 그러면 안 된다. 왜냐하면 모든 정권이 초기에 얼마나 열심히 그걸 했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역시 한미동맹의 강도 범위 문제인데 한미동맹에 대해서 걱정을 안 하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한미동맹의 틀과 그 내용과 실질적인 면이 그대로 과거의 것을 유지하자고 하는 것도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현실적으로 바뀌어야죠. 겉으로 외형적으로 높고 넓고 뭐 무기체계가 많다고 해서 한미동맹이 강한 건 아니지 않느냐. 실질적으로 내면적으로 강한 그런 부분을 만들기 위한 것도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중국과 관련돼서 이 한 주한미군의 저는 성격은 많이 변했다고 봅니다. 현실이죠. 주한미군의 성격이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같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주한미군의 성격이 바뀌었어요. 그 중국을 바라보는 미국의 시각도 바뀌었습니다. 그 주한미군의 역할이 달라지고 한미동맹에 대한 중국의 의구심이 많은 거죠. 그렇다면 이 부분도 우리가 중국을 신경 안 쓰고 살면은 참 좋겠는데 현실적으로 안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사드 문제 때문에 일 점 오 트랙 삼 년간을 싸웠습니다. 중국 학자들하고. 저는 시진핑이 이 머릿속에 사드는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그거는. 중국 체제상 어느 누구도 시진핑 귀에다 대고 이거 이런 정도 합의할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현실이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거를 뭐 우리가 한탄만 할 수 없고 왜 우리가 여기 있냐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이 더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이 한중, 한러, 한일 관계인데 저는 계속 최근에 얘기했던 게 뭐냐면 중국의 소외감, 일본의 소외감, 러시아의 소외감을 최대한 완화시켜야 된다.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운전대에 앉아가지고 북한과 우리가 하고 미국 끌어들이고 중국 까불지 말고 러시아 이들 정신 똑바로 차리고 미, 일본 너희들은 안 돼. 이런 생각 가지고 해서는 안 되고 역시 이런 분들도 이런 나라들도 합치지 않으면 안 된다. 벌써 지금 시진핑 주석이 이 김정은 초청하는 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거는 초등학생도 상식적으로 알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지금 상황에서 시진핑 주석이 김정은을 왜 안 부르겠습니까? 김정은이 왜 안 가겠습니까? 가장 좋은 상태로 갈 수 있는 거죠. 제가 그 이 대화 내용을 오면서 쭉 봤습니다.
김정은은 분명히 선대의 이 비핵화 의지를 계속 실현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시진핑은 비핵화라는 얘기를 했고 한반도 평화 안정 얘기를 했고 대화 협상 중요하다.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최근에 안 쓰던 말을 해요. 정말 이 북한과 우리의 이 동맹과 관련된 전통적 우위와 관련된 부분 어느 누구도 훼손할 수 없다. 똑같은 말도 어떤 상황에서 하느냐에 따라서 그 의미가 굉장히 달라지지 않습니까? 의례적으로 하는 말도 어느 자리에서 어느 상황에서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이거는 분명히 저는 우리 정부도 통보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한테 통보도 안 하고 자기들끼리 했다. 이, 이 상황은 아니고 아마 우리도 이제 통보를 받았을 텐데 이런 부분을 해야 된다. 그리고 최근에 중국이 너무나 이제 미국에 대해서 화가 난 게 뭐냐면 대만 문제를 건드리기 시작했어요. 대만 여행법을 만들고 티베트 문제를 건드립니다. 이거는 중국 입장에서 보면 여기서 더 물러서면 시진핑의 정치적 입지가 약해집니다. 이거는 시진핑의 무슨 뭐 인생관 문제가 아니에요. 정치적 입지의 문제예요. 지금 모든 권력 혼자 가지고 있다고 지금 굉장히 의심, 의구심으로 보고 있는데 미국한테 밀린다? 이거는 시진핑 체제에 무너집니다. 더 이상 양보할 수가 없죠. 그럼 중국이 쓸 수 있는 카드는 뭐겠어요? 러시아입니다. 지금 왕이 장관이 러시아 가가지고 하고 있고 김정은 불렀고 북중 관계 계속 나갈 겁니다. 중국은 미국 얘기만 듣고 북한에 대해서 대북 제재 엄청나게 했다가 우리만 바보 됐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북한한테 엄청나게 배신감 느끼게 했고 미국이 지금 보니까 대만 문제, 티베트 문제 건드려 전혀 믿을 사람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시진핑이 대미국 의심이라기보단 대트럼프 의심인 거죠. 저는 우리가 정책을 할 때 대미 공조에서 이거는 대트럼프 정부에 대한 공조하고 바꿔야 돼. 이 구분을 해야 됩니다. 저는 미국의 모든 부분을 대표하는 사람이 트럼프가 아니라고 봅니다. 힘을 가지고 있지만 미국과 관련된 정책에서는 트럼프라는 사람이 미국을 전체를 대변하는 것처럼 해가지고는 안 된다. 약간 구분을 해야 된다. 중국도 구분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우습게 보지만 중국이 절대로 미국은 우습게 못 보거든요. 트럼프 하는 짓이 정말 기가 막힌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추진 전략에서는 간단하게 시간이 <laughs> 넘어서 야단 맞을 것 같은데 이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초기, 중기 뭘 해야 되는데 전 이 제도화를 해야 되고요. 이 각 부처별로 예를 들어서 어, 경협이 이루어지면 통일부, 외교부 그 다음 단계는 산자부 이런 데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어느 정부든지 보면은 그 몇 명이 모여가지고 자기들끼리 하는 무슨 쾌감을 느끼나 봐요. 그런 부분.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는 다 실패한 경험을 보면서 오히려 예외라는 생각을 가지면 또 하나의 그 잘못된 선례를 낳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 계신 원로분들께서도 그런 의견들을 많이 내시고 이런 의견들을 모아서 정말 좋은, 얼마나 이 우리 국가 민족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십니까? 이런 부분들이 모아져야 그래도 우리가 할 말 하고 평화를 유지하면서 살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